얘네 지금 안 먹다가 떨어지는 거 있잖아. 이거를 해갖고 넌 돼지야. 어. 얘 오고 싶어 지금 파란 애가. 너 일로 와.
보고 싶은데 무서워.
응. 일로 와. 아니 녹색 애가 자꾸 뺏어 먹으려고 그래.
귀여워.
아니 너 말고. 무서워. 무서워. 아니 너 말고. <laughs> 얘 욕심이 많네 녹색 애가.
음.
아 파란색은 하나래 호주는. 근데 호주 색깔 안 나는데 그냥 all same blue래.
아, 그러니까. 음.
아, 나 진짜 파란 애 하나 주고 싶은데 진짜 못 먹었는데.
줘봐, 이제.
아니야 쟤 녹색 애가 자꾸 와.
맞지, 맞지?
신기하네.
오빠는 절로 가서 줘.
일로 와. 일로 와.
신기해? 신기해?
아니 너 팔, 내 팔 봤어 얘. 야, 얘 핸드폰 개 짜리.